하나님은 아브람에게 그를 보호하시고 큰 은혜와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하지만 아브라함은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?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라며 자식 없음을 호소했습니다. 그의 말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낳은 친아들이 그의 상속자가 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며 하늘의 별들과 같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하나님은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. 의로움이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최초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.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.